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사연 하나 보내봅니다. 제 사연은 좀 재미있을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는 땅꾼 일을 하는 분이었습니다. 지금은 없어진 직업이죠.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아 저는 흑염소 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십 대 중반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버지는 강원도에서 땅꾼 일을 하고 계실 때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직업으로 땅꾼들이 많을 때였습니다. 아버지는 해독제를 항상 들고 다니셨고 저도 아버지 따라서 뱀을 잡을 때는 항상 아버지가 챙겨주시곤 했습니다. 주로 사월부터 구월까지 뱀을 잡는데 제일 뱀들이 많을 때는 한여름이었습니다. 독이 있는 뱀들도 있고 독이 없는 뱀들도 있지만 독이 있는 뱀들을 잡을 때는 막대기를 이용해서 머리를 눌러 잡습니다. 독이 없는 뱀들은 그냥 손으로 잡고요. 아버지 때문에 뱀에 대해서는 도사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독이 있는 뱀은 몇 가지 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살모사, 까치살모사, 쇠살모사가 주로 독사측에 들었고 한 가지 잘못 알고 있는 게 꽃뱀도 독이 있다는 건 아버지 때문에 처음 알았던 사실입니다. 구렁이는 독은 없지만 제일 비싸게 팔리던 뱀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두꺼비를 물고 있는 구렁이는 정말 비싸다고 들었습니다. 살모사 종류는 거의 비슷한 가격이었고요. 주로 산이나 물이 있는 곳에 뱀들이 주로 서식하는데 최고의 명당은 무덤이었습니다. 더운 날 뱀들이 큰 돌밑을 좋아해서 그 밑에 숨어서 휴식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덤 돌밑이 최고의 뱀 사냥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삼 인 일 조로 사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 같은 전문가는 돌 밑에 몇 마리가 있나 어떤 종류의 뱀이 있나를 판가름할 수 있는 경지입니다. 두 명은 옆을 지키며 나오는 뱀들을 잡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뱀들이 나오면 잽싸게 막대기로 머리를 눌러 잡아야 하는 작업입니다. 그때는 그게 참 재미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버지 따라서 산을 다니며 산과일도 따먹고 음식들도 해먹던 그 시절이 많이 생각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를 만나게 되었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버지는 시내에 일을 보러 나가시고 저는 혼자서 뱀을 잡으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혼자서는 돌을 들고 쑤시고 하는 일은 못했기 때문에 주로 아침 일찍 나가서 돌아다니는 뱀들을 잡는 것이었습니다.
물이 흐르는 쪽으로 돌면서 물뱀들을 찾아보고 산으로 오르면서 지나다니는 뱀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저는 겨우 한 마리 잡고 무덤 쪽으로 올라가 보려고 했습니다. 무덤 쪽에 도착했을 때쯤이었습니다. 여자분 한 분이 무덤 앞에 쓰러져 있더라고요. 산소에 오신 것 같은데 술 먹고 잠들었나 싶었습니다. 저는 여자분을 흔들면서 깨워보았습니다. 여자분이 정신이 없는지 뭐라고 하는데 잘 들리지 않더라고요. 자세히 들으려고 가까이 다가서서 뭐라고 했는지 다시 물었습니다. 여자분은 뱀한테 물렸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놀라서 일단 여자분을 눕히고 물린 곳이 어디냐고 물었습니다. 일단 심장 높이와 같은 위치로 높이를 맞추라는 아버지 말씀이 생각나더군요. 그러고는 몸을 압박하는 모든 것을 제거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피가 응고되면 위험하다고 들었네요. 저는 그녀를 압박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풀어놔야 한다고 말했고, 그리고 가지고 있던 해독약을 먹였습니다. 항상 가지고 다니던 터라 다행이었습니다. 일단 약을 먹인 후에 어디를 물렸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무릎 꿇고 있으시다가 허벅지 쪽을 물렸다고 하네요. 독사한테 물린 듯 보였습니다. 잘못하면 숨도 못 쉬고 위험하기 때문에 부어오른 부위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저는 일단 옷을 조금 찢어서 그 부위를 살며시 묶어 두었습니다. 전화기도 없던 시절이라 일단 그녀를 업고 병원까지 내려가야 할 듯 싶었습니다. 해독제를 먹여놔서 일단 걱정은 안 되었지만 시간이 오래 지체할수록 위험하다고 들었으니까요. 그녀를 업고 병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초기에 응급조치를 너무 잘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안 그러면 위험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가 깨어났고 저는 보호자로 있었기 때문에 그녀의 옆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괜찮으시냐고 물었더니 그녀는 너무 고맙다고 하시네요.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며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살짝이지만 가슴이 두근거리더라고요. 부모님 산소에 왔었고 이런 봉변을 당했다고 하시네요. 병원에서는 이틀 정도 있다가 퇴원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옆에서 그녀를 간호해주기로 마음먹고 아버지에게 말씀을 드리고 병원에 있었습니다. 아버지도 한번 다녀가셨고요. 천만 다행이라고 하시면서 혼자 있게 하지 말고 옆에서 잘 챙겨주라는 말씀을 하시네요. 그녀는 부모님을 교통사고로 두 분 다 잃으셨다고 합니다. 가족은 오빠와 본인 둘이 전부라고 하시네요. 보통은 오빠와 같이 오는데 오빠가 일이 있어서 혼자 왔다고 합니다. 저희는 병원에 있으면서 굉장히 친해졌습니다.
그녀는 저를 오빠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스물여섯 살이었고 그녀는 스물세 살이었습니다. 저는 아버지 집에 놀러왔고 가끔 아버지 일을 도와 뱀을 잡는다고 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던 일이라서 어렵지 않다고 했더니 그녀는 어떻게 무섭지 않냐고 하면서 귀엽게 웃습니다. 만화책을 몇십 권 빌려와서 같이 만화도 보고 밥도 같이 먹고 하다 보니까 그녀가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내일이면 그녀는 퇴원을 해야 합니다. 오늘이 그녀와의 마지막 날일 것만 같았고 정말이지 그녀를 보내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녀는 혼자서도 씻을 수 있었지만 제가 물을 떠와서 얼굴도 닦아주고 했습니다. 그녀도 싫지는 않았는지 얼굴을 내밀며 좋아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날 저녁에는 그냥 잠이 오지 않더군요. 제가 잠을 설치는 걸 알았는지 그녀도 잠을 못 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병원 침대 밑에 있는 작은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녀가 침대로 올라와서 같이 자자고 하네요. 저는 그래도 되냐고 물었더니 그녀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저는 침대에 올라갔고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병원 창문으로 달빛이 들었는데 그 빛 때문이었는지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워 보이더군요. 저는 한 손으로 자연스럽게 그녀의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겨주었습니다. 평소에 세수를 시키면서 얼굴을 닦다 보니 너무 자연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녀도 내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면서 쳐다봅니다. 모두가 잠든 늦은 시간에 저희는 그렇게 몰래 사랑을 해버렸습니다. 소리를 죽여가면서 병원 침대가 삐걱 소리가 나기 때문에 더 조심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사랑이 더 흥분되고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우린 서로를 좋아하게 되었고 사 년간 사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녀와 결혼도 하고 싶었지만 나중에는 왜 헤어졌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녀와 왜 헤어졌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네요. 세월이 지나고 지금은 와이프도 있고 아이들도 있지만 그녀가 가끔 많이 생각납니다. 다시 한번 볼 수 있다면 죽어도 좋을 것 같은 기분입니다. 와이프한테는 정말 미안하지만요. 솔직히 말하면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거겠지요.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이 참 안타깝습니다.